열리죠? 자, 이런 거예요, 이런 거. 이런 플레이가 잘 됩니다. 안녕하세요 여러분들. 에이에프 내전이 있었는데 일 승도 하지 못하고 이 패를 하면서 아프리카 프릭스 C팀이라는 타이틀을 얻었습니다. 이대로는 안되겠다. 이대로 대회 나가면 오프라인도 못 뚫는다 라는 판단이 내려졌기 때문에 저는 팀 대대적인 전술과 포메이션을 싸그리 갈아엎기로 했습니다. 이번에는 상남자 포메로 한번 테스트를 해보고 여러분들에게 이 포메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도록 할게요. 괜찮다고 느껴지시면 여러분들도 한번 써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포메 뭐냐면 상남자 포메인데 사사일일입니다. 아. 자, 일단 이제 이렇게 놨는데 급여가 포-, 급여가 터져. 이제 여기서 이제 우리가 어떻게 넣을 거냐가 어, 중요합니다. 화낸 거 아니에요. 죄송합니다. 사과드릴게요. 굴리쭈를 여기다 한번 넣어버리고 이 여기 앞에 타겟형 공격수가 무조건 있어야 되는 것 같아. 이 폼에는 침투형 격수보다는 타겟형 공격수가 있는 게 더 나은 것 같다라는 느낌도 들어요. 여기 이렇게 들어가고 치아구 시우바 이렇게 넣고, 지금 급여 많이 남잖아, 그치? 로베르토 바소 넣고 그 다음에가 좀 약간 빠르게 뛰어다닐 수 있는 네드베드, 이렇게 하면 딱 급여가 백팔십 딱 되거든. 요 정도 요렇게 해가지고 하는 것도 괜찮을 것 같아, 내가 볼 때. 자, 일단은 이렇게 해서 상남자 폼의 전술의 핵심은 개인 전술이에요. 개인 전술을 잘 하셔야 돼요. 수비형 미드필드가 없는 포메이션이라 굉장히 수비가 어려워요. 그렇기 때문에 일단은 이, 이 선수를 넓은 지역까지 걸어줍니다. 그리고 이건 걸지 않아요. 아무것도 걸지 않습니다. 씨에프로 내에서 아무것도 걸지 않고 이 양쪽의 측면에 그 다음에 뒷침을 걸어요. 침이 좀 쬐어 있어야 돼요. 이 다섯 명의 선수가 센터백과 풀백까지 상대방이 갈 수 없게 굉장히 많은 방해 공작을 펼쳐냅니다. 왜냐하면 수비형 미드필더가 없어서 좀 힘들어요. 이게 굉장히 공격이 줄 곳이 많아 보이지 않아? 근데 봐봐, 수비 봐봐. 엄청 어려워. 봐봐, 이런, 이런 거, 이런 거, 이런 거 당한다고. 이런 거는 이렇게 막아야 돼. 그렇기 때문에 이 선수들을 전부 다 참여도를 삼삼을 걸어줘야 돼요. 그리고 이 선수들은 웬만하면 후방대기. 어, 삼삼 걸고 후방대기까지 딱 걸어버리고 이렇게 플레이를 하시면 굉장히 좋겠죠? 자, 이렇게 해서 제가 한번 플레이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갑니다.
지금 나 최근 들어서 원래 난 솔직히 말하면은 참여도가, 자, 보시면 중앙에 압박을 넣어주잖아요. 이렇게 압박이 좀씩 들어가줘야 돼요. 압박이 안 들어가면 이거 좀 힘들어. 자, 이런 거 잘라야 돼요. 이런 거 자르는 게 굉장히 힘들어. 뒷공간이 많이 나거든요. 뒷공간이 많이 열려버리는 포메이기 때문에 굉장히 수비를 할 때 좀 신경을 많이 써줘야 됩니다. 이게 사이드 측면 많이 열려요, 이거. 물론 내가 수비할 때도 열리긴 하지만 우리가 공격할 때도 수비가 많이 열려요. 열리죠? 자, 이런 거예요, 이런 거. 이런 플레이가 잘 됩니다. 이런 플레이가. 제가 이게 대회 때 이거, 이 플레이를 하는 영상이 있어요. 그거 보시면서 써보는 것도 괜찮은 것 같아요. 이거 호로스도 잘 됩니다. 이렇게. 이거 호로스도 잘 돼요. 이 포메를 추천하는 거는 공격이 어려우신 분들한테 추천해주고 싶은 포메예요. 이게 굉장히 공격이 줄 곳이 많아 보이지 않아? 근데 봐봐, 수비 봐봐. 엄청 어려워. 봐봐, 이런, 이런 거, 이런 거, 이런 거 당한다고. 이런 거는 이렇게 막아야 돼. 약간 어그로를 끌어주고 골키퍼 나오는 척 어그로 끄는 타이밍에 도는 상황을 만들어주고, 그러면 이제 중미가 또 복귀해준단 말이야, 이렇게. 야, 근데 바조 크로스가 너무 좋다. 바조 크로스 미쳤다. 이게 이거 호로스 굉장히 잘 돼요. 이렇게. 이런 플레이 굉장히, 굉장히 잘 됩니다. 씨에프에 엘씨엠, 알씨엠 막 이렇게 있어버리니까 저런 플레이 굉장히 잘 돼요. 오, 바조 크로스 미쳤는데? 오, 바조 크로스 미쳤는데, 바조. 개 좋은데? 호로스. 자, 호로스 가죠. 이게 호로스입니다. Q 누르고 했어요. 근데 이게 선수 구성 자체가 좋은 것 같아요. 기동력이 좋은 선수 하나 딱 넣어놓고, 뒤에서 버텨줄 선수 하나 딱 넣어놓고. 자, 일단은 다섯 골까지 뽑아, 뽑아버립니다. 바조와 비에이라가 막 그 자기 포메이션에, 아, 포지션에 안 있고 막 이렇게 움직이고 다니는 거 봐봐봐, 여러분들. 이게 계속 완전 진짜 토탈 사커야. 막 공수 다 왔다 갔다 하면서 움직여주는 거야. 근데 방금 전에 수비가 굉장히 어렵습니다, 이거. 오, 이거 괜찮아요. 나 지금 한번 해보니까 지금 너무 괜찮은 것 같은데. 이 자리에 앙리가 좀 들어가주면, 침투를 할 수 있는 앙리가 들어가는 것도 좋은데, 오바메양 자리에 침투를 하는 앙리가 들어가는 것도 괜찮고, 뭐 히바우도 괜찮습니다. 어, 히바우 들어가도 괜찮고, 굴리주 자리에 씨에프 앙리 한번 넣고 해볼까? 어, 앙리 한번 넣고 해볼게요, 이번 판은. 어? 야, 이분도 상남자 폼이네. 상남자 대 상남자의 경기입니다. 저렇게 뒷공간만 좀 잘 막아주면 돼. 그리고 상대방 역습할 때 딱 한 번만 막아주면 돼. 딱 한 번만 막아주면 중앙 미드필더들이 다시 복귀를 쫙 해줘. 바로 내려오죠? 네드베드가 완전 내려와가지고 뺏어주고 다시 올라갑니다. 이렇게 다시 올라가요. 이렇게.
돌고 밀어주고 템포 잡고 즐라탄 마무리. 마무리까지. 어, 괜찮네요. 바조가 지-, 진짜 좋은데? 아, 바조가 진짜 좋은 것 같아. 침투해주죠. 힐플리 다시 주고 마무리. 자, 이렇게 플레이가 얘들이 봐봐. 막 L, 엘씨엠, 알씨엠, 엘엠, 알엠 그리고 씨에프까지 막 진짜 주구장창 막 움직여주니까 수비수가 상대의 수비수들이 우리 편의 공격수들을 막기가 너무나 힘들어. 까다롭고. 이거 완전 상남자 보면 근데 역시나 단점은 수비가 어렵다라는 거. 이런 식으로 호떡 호떡 야무졌고 슈팅까지. 어. 치아구 시우가 좋고요. 평균 득점 세 골 이상 나오는 진짜 극강의 공격 전술 아닙니까? 예, 여러분 조심하셔야 돼요. 이거 주의하셔야 됩니다, 여러분들. 진, 진정한 상남자분들만 쓰셔야 돼요, 이 폼에는. 자, 반대편으로 딱 호로스 올려버리죠. 다시 한번 잡고 제트스루 까비 주고 뒤에 주고 아래 주고 다시 주고 깐셀루에게 다시 호떡. 자, 떨궈주고 마무리 까비. 다시 한번 깐셀루에게 호떡. 안되네요. 다시 한번 뒤에 주고 완전히 극강의 공격 전술 아닙니까, 여러분들? 슈팅까지. 그냥 막 그냥 파상 공세를 펼칩니다. 랭커들한테 먹힐 리가 없지. 수비를 잘하는데 이거 완전 상남자 폼이거든요, 여러분들. 좋아요. 여러분 어때? 이 괜찮지 않아요? 이 상남자 폼에? 어, 어, 어! 내가 이거 프리시즌 때 요걸로 내가 그 인피니트 사 강전에서 이 킬 했거든. 이걸로 이 폼으로. 이 폼으로 내가 이 킬을 했었어. 자, 일단은 바로 더 리흐트로 헤딩 꽂아버립니다. 어, 평균 득점이 세 골, 다섯 골, 세 골 나왔어요. 바꾸고 나서. 자, 일단은 이 전술은 깡 공격 전술. 자, 요걸 한번 바꾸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긴 패스를 해놓고 해요. 선수들을 많이 무르게 해주려고. 속도는 좀 빠릅니다. 패스 수치는 좀 약간 모험적인 패스, 침투를 시켜주기 위해서예요. 예, 중앙 미드필드와 뭐 공격수도 씨에프에스티를 넣었기 때문에 씨에프에 놓은 선수들이 막 침투할 수 있게. 크로스는 항상 저는 삼십일 고정이에요. 왜냐, 호로스가 제일 잘 돼요. 예, 그리고 슈팅은 사십 보통으로 나왔고, 압박 사십오, 좀 남들보다는 조금 높다라고 생각할 거예요. 그 다음에 적극성 사십, 그다음에 선수 간격은 이십오로 좀 좁혀놨습니다. 일단 이거를 쓰시는 분들은 어, 상남자분들이 쓰셨으면 좋겠어요. 예. 공격의 무게감을 주고 싶을 때 쓰셨으면 좋겠어요. 아, 자, 이호와 좀 비슷하죠.
공격이 잘 안 풀린다, 나는 수비는 되는데 공격이 조금 어렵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이 사사일일 어, 상남자 포메이션 한번 써보는 걸 추천해드립니다.